자, 이 포물선을 y equal x에 대칭한 도형을 방정식을 다음과 같다고 했어. 이걸 보고 쫄지 마. 이걸 음함수, 음함수 표현법이라고 하는 거야. 그럼 y equal x 대칭하면 어떤 현상, 어떤 현상이 발생하지? x랑 y가 어떻게 돼? 바뀌면 되지 뭐. 그러면 y는 x에 대칭하면 식이 어떻게 돼? x제곱은 사 와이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거야. 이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해 보자는 거야. 이게 뭔 말이냐면 좌변에 x랑 y를 몰아라 이 뜻인 거야. x와 y로 표현되는 식이다 이 뜻인 거야. 그럼 한쪽 다 몰면 되지 뭐. 몰아 그냥. 뭐 어떻게 되겠냐. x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십이가 얼마가 돼? 이게 이 뜻이야. 됐지? 근데 이 점 이 콤마 이에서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이 포물선과 만나는 점을 q로 할 때 이 포물선의 초점과 점 q를 잇는 선분의 길이를 구하래. 뭐 그냥 그래프 그리면 되는 거지 뭐. 굳이 이렇게 표현할 필요도 없지 뭐. 그치? 자, 그럼 지금부터 이걸 한번 그려보자 이거야. 그럼 기본 형태가 무슨 형태인데? x제곱은 사 피엑스 형태잖아. 그럼 이 형태로 문제를 해보면 x제곱은 사 곱하기 y 빼기 뭐가 돼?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. x축, y축을 그리고. 자, 근데 조심할 것이 x제곱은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다고. 됐죠? 그럼 꼭지점부터 찍어보자. 꼭지점이 얼마냐? 영 콤마 삼. 영 콤마 삼이 꼭지점이지. 아니야. 그 다음에 지금 p값이 얼마야? 일이지. 사 피엑스 p가 일이잖아. 그게 무슨 말이야? 위에 한 칸에 초점이 있고 밑에 한 칸에 뭐가 있다는 거야? 준선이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준선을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게 y는 얼마가 되겠어? y는 이가 되겠지? 한 칸씩이니까. 한 칸 한 칸이니까 말이지. 그럼 얘는 이, 얘는 사 콤마 영인 거지. 아, 영 콤마 사, 영 콤마 사. 됐습니까? 네. 그럼 포물선의 그래프 어떻게 생겼다? 밑으로 볼록하게 생겼는데 내가 항상 무슨 사각형? 정, 직, 정사각형을 생각해. 정사각형. 요 정도가 되겠지. 이 길이, 요 길의 정사각형이 되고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지. 이 그래프가 이 사람이 말하는 얘인 거야. 그러면 이제 이 길이는 항상 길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다 같아지는 거지. 됐지? 자, 근데 문제가 뭐냐? 이 콤마 이를 찍어보래. 이게 y는 이잖아. 그럼 이 콤마가 여기쯤 어디 있겠지? 여기 이 콤마 뭐가? 여기 이 콤마 이가 있겠지? 좀 그림이 작냐? 쫙. 됐죠? 여기 이 콤마 이가 있는 거야. 이 점을 P점이라고 하고, 이 점에서 y축에 평행한 직선 이거잖아. 아, y축에 평행한 직선이니까 이거 찍어, 이거. 아, 헷갈려. y축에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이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여기를 뭐라 하자고? Q라고 하자는 거지. 됐니? 근데 문제가 뭐야? 이 포물선의 초점과 Q점을 연결한 이 직선의 길이를 구하자는 거잖아.
음.
근데 이 길이는 이 길이는 어떤데?
같아요.
그러니까 이걸 구하면 되는 거지. 돼요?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어차피 어떻다? 같으니까 이 길이를 구하면 되잖아.
네.
그럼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는데? 이를 갖다 집어넣으면 되잖아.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Y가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Q점 좌표는 Q점의 X좌표가 이잖아. 그럼 이를 여기 넣어. 뭐 넣을까? 여기다 넣을까? 아, 여기 넣어야겠지. X에 이를 대입해봐. 그럼 어떻게 돼? 사는 사 곱하기 y 마이너스 삼이잖아.
사.
그럼 y가 사겠지.
네.
맞아요. 이 좌표가 얼마 소리야?
사.
이, 이 사가 되는 거지.
아, 사.
여긴 이 이고.
네.
그럼 이 길이가 얼마가 돼?
이.
답은 이다 이거지.
음.
됐죠? 이게 그림 그려서 풀면 되겠죠? 할 수 있겠죠?
네.
오케이. 이건 뭐 대단한 건 아닌.